안녕하세요. 모교수TV입니다. 다수결은 민주주의의 기본적인 의사결정 방식으로서 매우 합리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결과에 만족하지 못하는 유권자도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이는 다수결이라는 제도 자체가 함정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총 유권자 수가 21명인 선거에서 단순 다수결 방식으로 투표를 진행한 결과 후보 ABC가 각각 다음과 같이 표를 얻었다고 하겠습니다. 그럼 이 경우 가장 많은 표를 얻은 후보 A가 당선됩니다. 그러나 각 후보의 득표율을 계산해 보면 후보 ABC가 각각 38, 33, 29%이므로 후보 BC의 득표율의 합이 무려 62%여서 후보 A는 과반의 득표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후보 A가 전체 유권자를 대변한다고 말하기엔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처럼 단순 다수결 방식은 과반 이상의 유권자가 부적격이라고 생각하는 후보자도 일부의 열렬한 지지를 받으면 당선될 가능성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허점을 발견하고 이론화한 사람이 18세기 후반 프랑스의 수학자이자 과학자인 장 샤를 드 보르다입니다. 보르다는 단순 다수결 투표 방식이 후보자에 대한 유권자의 선호도 차이를 반영하지 않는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래서 보르다는 이를 반영한 다음과 같은 투표법을 제안합니다. 각 후보에 대한 유권자의 선호도에 따라 차등 점수를 부여하는 방식인데요. 예를 들어 후보가 3명이면 1, 2, 3 순위표에 각각 3점, 2점, 1점을 부여하는 것입니다. 후보가 4명이었다면 1, 2, 3, 4 순위표에 각각 4점, 3점, 2점, 1점이 부여됩니다. 각 유권자가 출마한 모든 후보에 대해 매긴 선호도 순위 결과가 다음과 같다고 하겠습니다. 그럼 후보 A의 총점은 8 곱하기 3 더하기 13 곱하기 1이므로 37점, 후보 B의 총점은 7 곱하기 3 더하기 10 곱하기 2 더하기 4 곱하기 1이므로 45점, 후보 C의 총점은 6 곱하기 3 더하기 11 곱하기 2 더하기 4 곱하기 1이므로 44점이 되어 후보 B가 당선됩니다. 단지 38%의 득표율로 당선되었던 단순 다수결 방식보다 각 후보에 대한 선호도의 총합으로 당선자를 뽑는 보르다 투표 방식이 좀 더 합리적이고 민주적으로 느껴지시나요? 실제로 보르다 투표는 미국 메이저리그에서 최우수 선수를 뽑는 방식으로 잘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허수아비 후보의 출마가 후보 당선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 또는 1위 후보를 견제하기 위해 나머지 순위 후보의 지지자들이 1위 후보에게 3순위표를 몰아주는 역설 등이 일어날 수 있다는 맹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완벽하게 합리적이고 민주적인 의사결정 방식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단순 다수결은 불완전한 제도지만 그보다 나은 대안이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다수결이 다수의 독재로 변질되지 않도록 노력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